이 시편 57편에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을 때라고 그렇게 표제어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도엑의 밀고로 인해서 더 이상 그 블레셋의 가드 땅에 있을 수가 없어서 도망쳐서 이제 아둘람 굴로 다윗이 피신해 있을 때 그때 이제 부른 노래인데, 이 시편 57편이 이렇게 이거 쭉 이렇게 읽다 보면은 여러 곡의 찬양이 생각나요. 예, 이 시편 57편의 가사 한 구절 가지고 만들어진 노래들이 여러 곡이 있어요. 뭐 앞부분 가지고 만든 노래도 있고 뒷부분 가지고 만든 노래도 있고 가운데 부분 가지고 만든 노래도 있고 노래들이 참 많습니다. 뭐 내가 만민 중에 뭐 그런 노래도 있고, 아까 우리 전사님이랑 같이 찬양했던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그 말씀도 있고 그 찬양도 있고, 이따 또 설교 끝나고 부르게 될 모든 상황 속에서라는 곡도 있고, 되게 이렇게 곡이 많아요. 이 시편 57편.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그만큼 이 시편 57편 속에는 이 사람이 인간의 어떤 경험을 통해서 만나게 되는 그 정황, 삶의 정황들이, 다양한 정황들이 이 시편 57편 안에 이렇게 녹아있다. 이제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다윗이 자기 집에 가서 있지 못하고 자기 고향에 있지도 못하고 이상한데 동굴 속에 있어야 되는 상황은 분명히 부정적인 환경인 거예요. 내가 있어야 될 때에 있을 수가 없고 누군가를 의식해서 내가 피해서 살아야 되고 사람들이 나를 모르는 곳에 은거해야 된다는 것 자체는 매우 매우 불리하고도 부정적인 상황이지만, 그러나 다윗은 아둘람 굴을 통해서 평생에 가장 중요한 마음을 위로해 줄 수 있는, 또 함께 위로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지지자들을 그 아둘람 공동체 안에서 또 만나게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 말로 호사다마 뭐 그런 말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데 하나님이 아차차차차 하고 실수해가지고 우리가 어떤 데로 막 떠밀려가는 일이 없다라는 것을 확신한다면, 내가 지금의 상황이 아무리 불리해도 이 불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누리라고 부어주시는 은혜가 그 나름의 은혜가 또 있다는 거예요. 예. 내가 재정적으로 어려워서 고난을 겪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고, 내가 사람으로부터 어떤 어려움을 만나가지고 외롭고 힘들 때 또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가 있고, 내가 몸이 아파가지고 정말 갈팡질팡할 때 또 그때 하나님이 부어주신 은혜가 역시 또 있다는 거죠.
다윗이 이 아둘람 굴에 피신해야 되는 입장에 있지만 거기서 또 하나님이 붙여주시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리고 오늘 이 57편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겠지만 하나님을 향해서 또 새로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의 새로운 정리가 된단 말이죠. 속에서, 내 속에서. 여러분 아마 그런 경험이 있으실지 모르겠어요. 인생을 살아오면서 몇 번의 어려움의 시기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때마다 다르게 다가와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고. 새롭게 만나 주시는 하나님. 똑같은 한 분 하나님이시지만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얼만큼을 알 수 있겠습니까? 또 우리가 알면 하나님의 어떤 모습을 다 알 수가 있겠냔 말이죠. 그럴 수 없는데 어떤 어떤 일들을 겪으면서 새롭게 만나는 하나님, 새롭게 경험하는 하나님이 있단 말이죠. 그게 이제 이 57편 속에 녹아 있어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내용, 그리고 구원의 하나님을 향한 찬송의 결단, 찬송의 의지, 이것이 이제 이 57편의 두 토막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는 내용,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찬양의 의지, 그것이 이제 57편 가운데 있는데요. 먼저 1절부터 좀 보면요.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음이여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고 싶은 심경. 상황이 녹록치 않고 괴롭기 때문에 내게 은혜를 베풀어 달란 말을 반복하잖아요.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그러니까 한 번만 은혜를 베푸소서 해도 내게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건데, 그걸 반복함으로써 내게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절박한지 그 심경을 노래하고 있는데, 그냥 단순히 은혜를 베푸소서, 은혜를 베푸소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이걸 그림 언어로 고백하고 있어요. 그림 언어로. 어떤 그림 언어입니까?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한다. 날개 아래 피한다. 하나님의 날개 아래 피한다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걸까요? 2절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음이에요. 하나님의 날개 아래 피한다는 것은 부르짖는 거예요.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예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저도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제 말하자면 목양실이 3층에 있단 말이에요. 계단을 한 번, 두 번 틀어서 올라오면 여기 예배당이에요. 하루 종일 3층 책상에 앉아 있으면서 여기 기도하러 한 번도 안 올라오는 날도 있어요. 아니, 그날이 그런 날이 더 많죠. 동굴 안에 있고 피신해 있으면 기도가 되냐? 그런 건 아니에요. 동굴 안에 있다고 내가 피신해야 되는 입장이고 내가 괴로운 입장이고 내 삶이 너무 망가져 있는 입장이라고 해서 기도가 저절로 되느냐? 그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지존하신 주님께 부르짖는 것이 주님의 날개 아래 피하는 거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피하는 걸 뭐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까? 아주 작고 여린 작은 새 한 마리가 그 어미새의 날개 속으로, 그 품 속으로 파고 들어가는 거다. 뭐가요? 지존하신 주님께 부르짖는 것이. 이걸 좀 더 간단하게 말하면 날개 아래 피하는 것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무슨 감정적으로 아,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 하고 마인드 컨트롤을 해가지고 내 감정을 누그러뜨리고 그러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는 그런 게 아니에요. 의지적인 결단이 필요해요. 하루 종일 동굴 속에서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지? 그러면서 단 한마디도 기도 안 하고 하루가 지나갈 수도 있는데, 지금 다윗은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날개 아래 내가 피합니다. 지존하신 주님께 내가 부르짖습니다. 오늘 이 설교를, 짤막한 이 설교를 들으시면서 놓치지 마셔야 될 게 있어요. 2절을 보세요. 2절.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라고. 이루시는 하나님. 예? 지금 나는 동굴에 있고 피신 중에 있고 은혜를 베푸소서 은혜를 베푸소서 해야 할 정도로 나는 지금 너무 절박하고 너무 괴롭고 힘든 상황인데, 그런데 날개 아래 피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는 건데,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라는 신뢰가 있느냐? 나를 위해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신뢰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는 누가 하냐? 믿음이 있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 믿음이 있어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이 기도는 그냥 하나님께 말을 많이 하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신뢰하는 거. 그냥 아버지 이 한마디 속에 다 들어갈 수도 있어요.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 이 한마디 속에 내 모든 기도가 다 들어갈 수도 있다고요. 한 시간 내내 많은 말로 빠른 속도로 기도를 해도 믿음이 없는 기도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지금 여기서는 이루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부르짖는 것을 날개 그늘 아래, 날개 아래 피하는 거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오늘 설교 다 잊어버리셔도요, 이걸 꼭 기억하십시오.
고난을 이겨내는 데 목표를 두면 안 돼요. 고난을 통과하는 데 목표를 두면 안 돼요. 목표는 뭐냐? 우리의 목표는 날개 아래 피하는 게 목표여야 돼요. 사람들이 자꾸만 그걸 까먹어요. 사람들은 자꾸만 그 상황을 이겨내는 걸 목표로 삼아요. 하나님은 그걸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게 아니에요. 날개 아래 피하는 걸 하나님은 기대하세요. 근데 하나님 그거 귀찮고 됐고요, 빨리 이거 해결해 주세요, 이러고만 있단 말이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은 지존하신데 그 하나님은 자기에게 피하는 자에게 그를 위해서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확신과 신뢰가 기도의 연료예요. 지금도 잊혀지지 않는 것은 짐 그레함이라는 영국의 목사님이 기도라고 하는 그 짤막한 얇은 책을 썼는데, 제가 거의 20대 때 읽은 책이죠. 거기서 기억나는 건 그거예요. 기도가 응답이라는 목표물을 향해서 날아가는 로켓이라면 그 로켓의 연료는 믿음이다. 믿음이라는 연료가 없으면 거기까지 못 날아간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하실 때까지 우리는 계속 믿음이라는 연료를 계속 태울 수 있어야 돼요. 태워야 추진력을 갖고 나가죠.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가 그 날개 아래 피합니다. 그러니까 목표는 고난의 극복이 아니라 날개 아래 피하는 것까지, 거기까지만 가면 돼요. 우리는 주님의 날개 아래 피하는 것까지만 가면 주님이 품으시고, 그것이 왜 중요한 줄 아십니까? 자, 6절을 보세요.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지금 이 그들 그러는데 이게 원수들 아니겠습니까? 이 뭐 사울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다윗을 제거하기 위해서 뭔가를 하려고 하는 모든 사람들이겠죠. 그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웅덩이를 팠다고요. 예, 웅덩이를 팠다고. 그런데 그 웅덩이를 팠는데요. 예, 제가 4절을 안 읽었네요. 4절을 보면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이를 얘기하고 혀를 얘기하잖아요. 그럼 이건 뭐겠습니까? 괴롭히는 수단이 뭐라는 거예요? 말이라는 거예요. 말. 말.
말로써 영혼이 억울함을 느낄 정도로 괴롭히는 거예요. 말을 가지고. 그게 뭐라는 거예요? 말이 웅덩이라는 거예요. 6절에서는 웅덩이라고. 예, 그물과 웅덩이죠. 예, 6절에 그물을 준비했다, 웅덩이를 팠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뭡니까? 걸리게 만들고 빠지게 만들려고 준비한 그물과 웅덩이에 어떻게 해요? 자기들이 빠졌다고요. 여러분, 왜 그럴까요? 이게 하나의 그림이라면, 제가 그림을 못 그리지만 막 그림을 잘 그린다면 막 이렇게 그릴 것 같아요. 땅에서 열심히 구덩이를 파고 있어요. 땅에서 열심히 그물을 치고 있어요. 잡으려고. 근데 나는 어디 있습니까? 날개 아래 있잖아요. 주님의 날개 아래 있잖아요. 웅덩이에 빠질 리가 없고 그물에 걸릴 리가 나는 없는 거죠. 웅덩이를 파고 그물을 준비하는 자들이 자기들이 거기에 걸려 빠지고 자기들이 거기에 걸릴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이 7절에 이렇게 말해요. 7절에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영적 여유로움이에요. 영적인 여유로움이죠. 나를 괴롭게 하고 나를 어렵게 만들기 위한 숱한 공작들이 다 소용없고 나는 오히려 하나님을 노래한단 말이죠. 예. 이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우리의 목표는 고난의 통과가 아니고 날개 그늘 아래 피하는 거, 날개 아래 피하는 게 목표다. 날개 아래 들어가 있으면 우리는 그물에 걸리지도 않고 웅덩이에 빠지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그 말로써 계속 괴롭히는 거에 계속 대응을 하니까 땅에 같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땅에 있는 이들이 공격을 해오는 걸 맞상대를 하려다 보니까 나도 땅에 내려가게 되고 내 영혼이 억울하고 피곤할 수밖에 없다, 이 말이죠. 땅에 웅덩이를 파고 그물을 친들 주의 날개 아래에 있는 나를 어찌 할 수가 있겠는가 하는 거죠. 아무리 사울이 다윗을 제거하기 위해서 숱하게 노력하고 했지만 항상 결과는 실패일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 다윗은 날개 그늘 아래 날개에 피했고 사울은 끊임없이 그물을 치고 웅덩이를 팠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뭐라고 말하는 겁니까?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었다는 거죠. 은혜를 베푸소서, 은혜를 베푸소서 했는데 여기서는 확정되었다, 확정되었다 또 똑같이 반복을 하고 있죠. 대꾸를 이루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품으셨기 때문에 내가 할 일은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으로 내 마음은 굳어지고 굳어졌다 이 말. 확정됐고 확정되었다 그 말은 굳어졌다 굳어졌다 그 말이거든요. 내 마음이 흔들림 없게 딱 굳어졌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적어도 고난의 상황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확신하고 기대하는 사람이라면 찬양하는 것이 마땅한 거예요. 예.
이게 이제 중요한 것은, 찬양은 우리가 시편을 공부해 보면 찬양은 노래만이 찬양은 아니죠. 선포도 찬양이고 뛰는 것도 찬양일 수 있고 박수 치는 것도 찬양일 수 있고 즐거워하는 것도 찬양일 수 있어요. 그런 차원에서 보면은요, 꼭 노래만으로 음악으로만 제한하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께 내 마음이 굳어지고 확정됐다는 것을 이렇게 말해야 돼요. 선언하고 선포해야 돼요. 그 고난이 나를 삼킬 수 없다라는 사실, 그 웅덩이가 한 번도 나를 삼킬 수가 없다는 사실. 왜냐하면 나는 주님의 날개 아래 피했기 때문에. 그래서 내 마음은 확정되고 확정됐다. 굳어지고 굳어졌다. 나는 하나님을 찬양할 거다. 비파야 수금아, 이거 왜 그렇게 말하는 겁니까? 비파와 수금은 그 존재 자체가 찬양을 위한 거거든요. 너희가 깨어서 찬양해야 되지 않겠냐. 그러니까 그만큼 내 영혼이 기쁘고 가벼워진 거죠. 그러니까 수금아 비파야, 비파 수금아 찬양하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은혜를 회복하고 내가 이 확신을 가지고 있으면 말이죠, 내 마음이 이렇게 확정되고 확정되면 말이죠, 이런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나 하나 내 개인의 찬양에서 멈추지 않고 공동체의 찬양으로, 가족의 찬양으로 바뀌어질 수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내가 흥얼흥얼 거리는 노래가 뭐냐? 내가 혼잣말로 중얼중얼 마치 기도하듯이 이렇게 선포하는 그 이야기가 뭐냐? 이것이 영적인 존재인 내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끼치는 영향은 큰 거예요. 예. 가족 가운데서 누군가가 다 서로의 삶을 공유해서 알고 있지 않습니까? 가족들은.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은 확정되고 확정되었다. 나는 하나님을 찬양한다 라고 했을 때 그 영향이 옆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 그 말이에요. 그걸 안다면은 여러분, 우리는 의지적으로 결단해야 돼요. 하나님, 제가 찬양하겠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노래하겠습니다. 지금의 이 상황이 아직 나는 이 굴 속에 있는 상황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날개 아래 저는 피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응답을 기대하면서 전 노래하겠습니다. 참 이것이 이제 놀라운 거죠. 이제 마지막으로 자, 5절을 볼까요? 5절. 5절과 11절이 거의 같거든, 똑같거든요. 후렴인데요. 5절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원한다는 건 소원이잖아요. 바람이잖아요. 근데 지금 내가 이 아둘람 굴 속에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기를 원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것도 그 범위를 어디까지로 얘기합니까? 하늘 위에 하나님 주님의 이름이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고 그리고 주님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작다고, 우리의 힘이 미미하다고 우리가 절대로 작은 존재가 아니에요. 지금 굴 속에 있는 다윗이 하나님의 이름이 온 세계 가운데 높아지기를 원한다는 소망을 갖고 소원을 갖고 있잖아요. 여러분, 왜 우리는 그런 소원을 안 갖습니까? 왜 우리의 소원은 너무 이 땅의 것, 그냥 좀 편안한 삶에 대한 소원, 좀 윤택한 삶에 대한 소원, 좀 건강한 삶에 대한 소원, 그냥 평생을 그냥 그 문제까지만 늘 주님이 말씀하셨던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그건 이방 사람들이 구하는 거라 했는데 우리는 거꾸로 이방 사람들이 구하는 거니까 그건 안 해도 된다, 그건 하나님이 알아서 채워주신다 했는데 그것만 기도해요. 하나님 나라를 구하지 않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했는데 뭐 순서는 둘째치고 아예 하지도 않고 하지 말라고 하는 것만 계속 구한다고요. 여러분, 우리의 소망이 주님의 이름이 온 세계 가운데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뭐 그게 안 되면 하나님, 이 계양구에서라도, 이 인천에서라도, 한국에서라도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그런 소원을 우리가 좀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 개인만 아니라 온 세계에 주님의 이름이 높아지기를 바라는 그 소망, 그 소망이 누구에게 있는 거냐면 지금 고난의 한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그냥 고난에서 벗어나게 해주세요가 목표인 기도 생활이 아니라 주님의 날개 아래 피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나의 구원이 하나님의 이름이 온 세계 가운데 높아지는 계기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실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